6.15와 14 이것을 생각할 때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하고 <clears throat> 저하고 이상한 닮은 점이 많아요. 둘이 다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고, 노무현 대통령은 부산상고를 다녔고 나는 목포상고를 다녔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너 돈이 없어 대학을 못 가고 나도 돈이 없어 대학을 못 갔어요. 노무현 대통령은 대학을 못 간 대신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변호사가 됐고, 나는 열심히 사업해서 돈 좀 벌었어요. 그 후로 나는 이승만 정권, 노무현 대통령은 박정희 정권, 독재에 붕괴해가지고 본업을 버리고 정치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정치에 들어가서 다시 또 이 반독재 투쟁을 같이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 노 대통령과 저와는 참 연분이 많습니다. 당도 같았고, 그리고 이 국회의원도 같이 했고, 그리고 북한도 같이 교대로 갔다 왔고, 이런 걸 가만히 보니까 전생에 노무현 대통령하고 나하고 무슨 형제가 아니냐. 그래서 물론 형님은 내가 되고요. 노 대통령 서거의 보고를 듣고 내 몸이 반조각으로 무너질 것 같다 했는데, 그것은 지나간 과거만의 보더라도 이 여간한 인연이 아닙니다. 저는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는 강력히 충고하고 싶습니다. 전직 대통령 두 사람이 합의해놓은 6.15와 14를 이 대통령은 반드시 지키십시오. 그래야 문제가 풀립니다. 우리나라 도처에서 이명박 정권에 대해서 민주주의를 역행시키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국민이 걱정하는 과거 50년 동안 피 흘려서 쟁취한 10년간의 민주주의가 위태롭지 않냐 하는 것을 매우 걱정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세 대통령을 국민의 힘으로 극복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여야 정권 교체를 해가지고 국민의 정부가 나왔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밑에서 그 모든 민주주의적 정치가 계속됐습니다. 우리 국민은 독재자가 나왔을 때도 반드시 이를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만일 이명박 대통령 정부가 현재와 같은 길로 나간다면 국민도 불행하고 이명박 정부도 불행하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말하면서 이명박 대통령께서 큰 결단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으로부터 피맺힌 심정으로 말씀한 겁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표입니다, 여러분. 행동하면 그것이 옳은 줄 알면서도 무서우니까, 손해보니까, 시끄러우니까, 이렇게 해서 양심을 잠재워버리거나 도피합니다. 그런 국민의 태도 때문에 의롭게 싸운 사람들이 죄 없이 이 세상을 뜨고 여러 가지 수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의롭게 싸운 사람들이 이룩한 민주주의는 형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과연 우리 양심에 합당한 일인가? 나는 여러분께 말씀합니다. 자유로운 나라가 되고 싶으면 양심을 지키십시오.